변화와 융합의 땅 경기도. 고대로부터 경기도는 늘 외부 문명의 유입에 빠르게 변화하고 융합해왔다. 그 전통은 근대에도 이어졌으니 그 증거가 우리 전통 한옥과 서양식 건축 양식이 한데 섞여 독특한 건축 양식으로 남은 두 성당이다. 행주나루 인근에 자리한 행주성당과 경기 남부 깊숙한 내륙인 안성의 중심에 자리한 구포동 성당이다. 이들 두 성당은 구한말부터 현재까지 한국 천주교 역사를 고스란히 간직한 채 오늘에 이르고 있다. 조선의 학자 이수광. 십칠 세기 무렵 그는 자신의 문집 지봉유설에 서양의 선교사 마테오 리치가 쓴 천주실의를 소개하였는데 이것이 우리나라의 천주교가 최초로 소개된 일이다. 정조 삼 년 천진암과 주어사 강학회를 통해 권철신, 정약용 등은 천주교 강학을 시작하였고 이후 이벽이 서학을 서교로, 천주학을 천주교로, 학문적 지식을 종교적 신앙으로 발전시켰으며 이로 인해 경기도 지역은 조선 후기부터 구한말 천주교의 국내 전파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게 되었다. 그러나 모든 인간이 평등하고 내세와 영혼이 존재한다는 천주교의 교리는 유교의 입장에서 볼 때 허황된 것이었고 엄격한 신분제 사회로서 조상 숭배를 중시하는 조선에서 제사를 금하는 것도 용납할 수 없는 일이었다. 그리하여 조정에서는 천주교를 사교로 규정하고 대규모 탄압을 시작하였는데 십구 세기 말 조선사회가 일본, 미국 등 외세에 의해 강제로 문을 열게 되면서 기독교 역시 더 이상의 탄압을 받지 않고 조선에 더 널리 확산되기 시작하였고, 포교 과정에 필요한 교회 건축물이 곳곳에 세워지기 시작하였다. 한옥에서 시작한 기독교 성전의 역사는 개화기를 전후하여 많은 변화를 갖게 된다. 서양적 전통을 갖는 근대 건축물이 신축되는 한편 목조 한옥 성당 역시 서양식 종탑을 증축하거나 벽체를 벽돌조로 바꾸는 등 한옥 절충식으로 개조되어 건축되었다. 삼랑식 한옥 구조는 성당이 기본적으로 요구하는 기능을 충족시켰으나 여기에 보호와 초월적 열망을 의미하는 벽돌과 높은 종탑이라는 서양적 요소를 수용하여 한옥 절충형 성당이 등장하게 된 것이다. 한강 수로 교통의 요지, 행주 지역에 자리한 행주성당. 천팔백구십구 년 약현본당 관할의 행주 공소에서 출발해 천구백십 년 팔월 고양군 주도면 행주 외리에 성당을 마련하고 뮈텔 주교의 주례로 팔월 십칠일 봉헌식을 거행하였다. 이후 행주 본당은 공소와 본당을 거듭하며 현재에 이른다.
정? 정우석. 정우석? 이렇게 형태가 보존되어 있는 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주 귀한 성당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또 이 결혼하는 아이 이 당사자들에게.
경기도 안성시 해산로 삼십삼, 경기 남부 안성천 인근에 위치한 구포동 성당. 한국명 공안국, 본명 안토니오 공베르 신부는 유교적 전통이 강한 안성에서 선교 활동을 시작하였다. 공신부는 프랑스에서 모아온 기금으로 성당 주변 전답 오십만 평을 사들이고 마을 사람들에게 나눠주어 경작하게 했다. 또 천구백일 년 이 땅에 포도 묘목을 가져와 심기 시작해 포도의 고장 안성의 출발을 열기도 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전국적으로 독립을 요구하는 만세운동이 일어났다. 일본군에 쫓겨온 만세 군중이 안성 성당으로 몰려오자 이들을 성당으로 들이고 마당에는 프랑스 국기를 내걸어 피신한 이들을 보호했다. 공베르 신부의 독립운동에 대한 태도는 위텔 주교 등 당시 조선 내의 프랑스 외방 선교사들의 입장과는 달랐던 것이다. 그렇게 공신부와 함께한 신자의 수는 나날이 늘어갔고, 이에 신자들과 함께 일 년간의 모금을 기반으로 마침내 새로운 성당 건립을 하게 된다.
전통 한옥 건축 양식인 팔짝지붕 형태의 지붕은 그 안을 살펴보면 전통 한옥 방식과는 다른 왕대공 트러스 공법을 사용해 만들었다. 한옥의 고주처럼 지붕까지 일자로 뻗은 기둥 대신에 유교학당의 것을 가져와 사용하여 기둥이 짧은 것을 볼 수 있고, 삼랑식 구조에 신도석과 통로를 이 층에도 만들어 바실리카 건축 양식을 보여주고 있다.
서양 건축 양식을 그대로 수용한 벽돌조 서양 건축 양식의 성당들과는 달리 안성 성당은 한옥의 서양적 요소를 수용하여 다른 나라에서 볼 수 없는 독특한 한옥 절충형 성당의 모습을 보여준다.
어, 뽀아넬 박 신부님이 어, 이 한식으로 지으면서 어, 또 한식이 갖고 있는 그 단점을 극복했던 걸로, 지붕 골조 체계에 가면은 어, 우리 전통 건축이 기둥과 보, 그 위에 또 동자수 이런 시스템이 아니고 일부 트러스가 들어 있습니다. 이게 삼각형으로. 어, 그래서 요 위에 이제 천정 위에 묻혀 있는 어, 그 보를 굉장히 경, 좀 작게 경장했다는 것. 한옥 성당 중에 어, 상부에 이렇게 이 통로가 있어서 예, 갤러리로 되어 있는 성당은 어, 유일하게 안성 성당이죠. 그래서 이 건물은 어떻게 보면은 어, 그 종교의 자유를 획득하기 전에 에, 지어졌던 한옥 성당, 그 다음에 초기에 지었던 한옥 성당의 하나의 어떤 그 결론에 해당되는 가장 완성 형태의 성당이다, 이렇게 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